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매듭병원 김경환 원장입니다.
매듭병원 임경섭 원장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좀 손가락에 생기는 여러 종양 중에 사구체 종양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네.
뭐 사, 사구? 해안에 있는 그런
사구체라는 거는 우리 이제 혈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종의 혈관 종양인데 손톱의 조갑판이라고 하는 부분에 혈관 종양 형태로 나타나는 걸 이제 사구체 종양이라고 이제 표현하는 거고, 그게 이제 혈관성 종양이기 때문에 혈관성 종양으로 인한 특징들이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되게 사구체 종양이 있으신 분들은 기온하고 연관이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날씨가 추워지면 혈관이 좀 수축하면서 증상이나 통증 이런 것들이 좀 심해지고, 겨울에는 손가락을 잘라버리고 싶을 정도로 아프다고 하고 찬물로 설거지를 못한다는 이제 일반적인 특징을 가지고 계세요.
그 손톱 밑에 생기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사구체 종양을 좀 의심을 해봐야 될까요, 환자분들이?
음, 찬물에 닿거나 찬 곳에 나가면 손끝이 아픈 경우, 그러면서 얼마 전부터 손톱에 이상한 줄이 보여. 손톱이 막고 있기 때문에 종양 자체가 겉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손톱 뿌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손톱에 어, 비특이적인 줄이 보이거나 주름이 가거나 그렇습니다. 그건 이제 손톱 뿌리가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거고, 그리고 그 아픈 손가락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보면 굉장히 아픕니다. 그런 분들은 일단 먼저 사구체 종양을 먼저 의심해 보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사구체 종양이 만약에 이제 진단이 되려면 원장님은 어떤 검사 하시나요?
네. 대개 사구체 종양이 오래된 경우라고 하면 일반 엑스레이를 찍어도 종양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뼈가 눌렸던 흔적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전형적인 진단 방법은 엠알아이라는 검사를 통해서 손톱 뿌리, 조갑판 부위에 사구체 종양이 발견되는 게 어, 전형적인 진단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엠알아이 검사 또는 이제 엑스레이 검사, 그리고 이학적인 검진, 환자의 전형적인 스토리, 병력을 정확하게 판단하다 보면 사구체 종양이라고 이제 우리가 확신을 할 수가 있고요. 대부분 치료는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구체 종양을 진단을 해드리고 환자분께 가장 첫 번째로 듣는 질문이 이거 수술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녹아서 없어지지 않아요? 뭐 그런 걸 많이 질문을 하시거든요.
음. 네. 수술을 안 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 아셔야 되는데, 증상은 이제 계속 되겠죠. 점점 심해지고, 그리고 손톱 뿌리에 시작한 그 종양 자체가 밑으로 뼈를 파고들면서 뼈에도 영향을 주고 뼈가 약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잠깐 있으실지 몰라도 유일하게 이제 수술적 치료가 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 방법에 대해서도 조금 좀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수술할 때 이 손톱이 막혀 있기 때문에 이 손톱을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손톱 뿌리 위에 종양이 생기기 때문에 손톱 아래에 있는 손톱 뿌리가 노출되면 대개 그 상태에서도 종양의 위치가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손톱 뿌리에 아주 미세한 절개를 가하고 절개 창을 통해서 쏙 하고 꺼내고 남아있는 조갑판을 이렇게 당겨다 이렇게 꼬매줍니다. 꼬매고 난 다음에는 아까 들어 올렸던 손톱을 다시 재위치 시켜 놓고 다시 손톱을 봉합을 합니다. 그러면은 대개 이제 수술이 끝나는 거고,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수술이지만 미세한 장비를 이용해서 해야 되는 수술이니까 꼭 경험이 있는 음, 의사한테 치료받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사구체 종양에 대해서 좋은 주제로 논의해봤고 다음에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